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스승의 날, 부모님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카네이션 머리핀 토퍼. 예쁜 여아에게 찰떡, 꽃 대신 사랑과 감사를 담아 선물하세요. 깜찍한 파티 모자, 머리띠로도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9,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걸스코코 빅하트 선글라스로 오늘 당신의 매력을 25% 더 사랑스러운 오렌지 컬러로 파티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개성 넘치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아이템. 3위입니다. 솜씨카드 만년 스탬프 최고냥이 블루. 귀여운 고양이 도장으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해보세요. 8,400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스탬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국내산 JHE 포스용지 50롤을 35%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친환경 감열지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카드 단말기 및 키오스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약관 인쇄도 가능하며 지금 바로 혜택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안전망치, 미니망치 만들기 재료, 스트링아트, 디폼블럭으로 즐거움을 만들어요. 작은 행복을 선사하는 티라이트, 초를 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